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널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벗어버렸네. 죄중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그 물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나가는 길이 형통하겠네. 그 요단강을 내가 지금 건넌 후에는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주님이 허락하신 복된 새날입니다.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십니다. 449장, 449장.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이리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고 <laughs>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신앙 고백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coughs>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영광받아 주옵소서. 우리의 경배 하나님께 상달되게 하시고 또 주님 음성 듣고 주님과 교통하는 이 한 시간 되게 하옵시고 특별히 성일의 은총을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시간마다 예배마다 우리의 모이는 자리마다 주님 임재하시고 은혜 충만히 내려주시고 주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성도들 원근각처에서 주일 성수를 위하여 발걸음을 아버지 재촉할 때에 아버지 준비하며 오는 그 길에도 큰 은혜가 임하게 하옵시고 이 시간도 있는 곳에 삭망하는 심령들 또 주님 앞에 달려나와 엎드린 기도의 용사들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 209장 209장입니다. 이 세상 풍파 심하고 또 환난 질고 많으나 나 편히 쉬게 될 곳은 주의 비하신 주의 종 그 향기로운 기름을 주 내게 부어주셔서 내 기쁨 더해 주는 것 주 피로 사신 주의 종 주 믿는 형제 자매들 그 몸은 떠나 있으나 주 앞에 기도드릴 것 다 함께 모여 주의 전 내 손과 혀가 구름 <laughs> 내 피가 식어도 나 영영 잊지 못할 것 은혜의 보좌 주의 전. 아멘. 호세아 11장 1절로 7절입니다. 호세아 11장 1절로 7절 말씀 함께 봉독하십니다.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발로 안았음에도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도다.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같이 되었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그들은 애굽 땅으로 되돌아가지 못하겠거늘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칼이 <laughs> 그들의 성읍들을 치며 빗장을 깨뜨려 없이 하리니 이는 그들의 계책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그들을 불러 위에 계신 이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아멘. <coughs> 호세아는 북쪽 이스라엘에서 선지자 활동을 한 것이 자그마치 60년입니다.
여로보암 2세로부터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때의 왕이 누구냐면 공교롭게도 우리가 잊어버릴 수가 없어요. 이 호세아 선지자하고 이름이 똑같은, 그러니까 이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도 호세아입니다. 그렇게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2세부터 60년 동안 사는 것도 대단한데 60년 동안 선지자 활동을 한 거예요. 그러니 북이스라엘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누구보다도 한눈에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뿐이 아니고 호세아는 역사를 잘 알았죠. 그래서 이 앞장에 보면 이 기브아의 때라는 그런 말이 나옵니다. 이 기브아의 때가 뭡니까? 사사기에서 사사시대 중에서도 가장 타락한 사건. 레위 지파의 사람이 첩을 얻었는데 그 첩이 사건을 일으키고 또 이 패역한 사람들이 그 첩을 욕보이고, 이래서 이 레위 사람이 자기 잘못을 생각하는 게 아니고 울분에 차가지고 이 자기 죽은 첩을 12토막 내서 12지파에 보내니까 이 이스라엘이 발칵 뒤집히죠. 그래서 11지파가 베냐민 지파에게 자, 이 행악한 자들을 끌어내라. 이 불량배들을 끌어내라. 그러니까 베냐민 지파가 우리가 왜 니들한테 끌어내야 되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11지파하고 베냐민 지파가 싸워가지고 이 베냐민 지파가 600명, 더도 아니고 덜도 아니고 남자 600명만 남았고, 그리고 11지파는 하나님께 맹세하기를 우리 딸들을 절대 저 베냐민 지파에게 주지 않는다. 그럼 이 베냐민 지파는 외국으로 흡수되든가 완전히 총각으로 늙어 죽든가 이 베냐민 지파는 없어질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 기기묘묘한 방법으로 이 베냐민 지파를 살리셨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떻게 한 평균적으로 15만 명 내지 20만 명은 이 한 지파당 인구가 되는데, 글쎄 20만이 600명이 됐으니 그 지파는 누가 봐도 일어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을 것 같은데 이 베냐민 지파가 나중에 번성해서 보니까 글쎄 다른 지파 뺨칠 정도로 번성해가지고 숫자만 번성했나요? 베냐민 지파가 남쪽 유다 다윗의 그 지파, 다윗의 왕조를 다 배반했는데, 열 지파가 배반했는데 베냐민 지파만 요 유다 지파를 도와서 남유다를 이루는데 큰 공을 세워요. 그러니까 약하고 못 배우고 이런 자식이 어려울 때 부모에게 효도한다는 말처럼 이 베냐민 지파가 이렇게 끔찍한 죄를 범했지만 나중에 하나님이 죽은 자리에서 살려주셨더니 이렇게 큰 일을 해요. 근데 반대로 에브라임 지파는 뭡니까? 요셉의 자식이 에브라임이야. 요셉의 아들이 많지도 않아. 므낫세, 에브라임 딱 둘인데, 근데 이 요셉의 두 아들을 하나님께서 야곱을 감동시켜 가지고 야곱의 손자인데 아들의 반열로 올려줬어. 므낫세와 에브라임. 그렇게 올려준 것도 대단한데 에브라임은 둘째 아들인데 무슨 복을 받아요? 둘째의 복을 받아요? 장자의 복을 받아요? 장자의 복을 받아요. 아주 따따블이야. 복이 따따블로 임했어, 에브라임. 그러니까 에브라임 지파는요 <coughs> 정말 목에 힘줄만 해. 금수저 지파야. 요셉의 후예라는 자부심. 그리고 손자가 아들 반열로 올라갔다는 자부심. 또 에브라임은 같은 형제 므낫세 중에서도 둘째인데 장자의 축복을 받았다는 자부심. 이렇게 복을 받은 자가 하나님 앞에 기여를 하기는커녕 하나님 앞에 반역을 일으키네.
이게 에브라임이에요. 그러니까 북쪽 이스라엘이 에브라임 지파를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초대 왕도 여로보암인데 이 에브라임 지파에서 나와요. 이렇게 엄청난 복을 받고 그 복 주신 하나님께 감사는커녕 은혜를 갚기는커녕 은혜를 뭘로 갚죠? 원수로 갚는 자들이 이 에브라임. 그래서 이 우리나라의 죄, 지금 죄도 뭐냐? 에브라임의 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들이 하나님이 사랑할수록 선지자들을 통해서 부를수록 가까이 와요, 멀리 가요? 멀리 간다 이 말이에요. 2절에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느니라. 하나님이 진노하실 일은 아주 사명감을 가지고 감당해. 이 나라도 하나님이 진노하실 일을 사명감을 가지고 감당하듯이 그렇게 못된 짓을 하고 있어요. 떼거지로 하고 있고 카르텔을 이루어서 범죄하고 있고 부정선거를 저지르는 놈들이 한두 놈들이 아닌데 그 진실하게 양심선언하는 놈이 없을 정도로 이 이권으로 똘똘 뭉쳐있어. 그거 신고하면 수억 원을 준다, 아니 수십억을 준다 해도 자기 손해가 더 크다는 계산 때문에 그 자기가 얻은 이득 이거 지키려고, 이 거짓을 지키려고 사명감을 가지고 있어. 이게 바로 이게 죄악의 이 DNA가 흐르고 있는 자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3절에 보니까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음에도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도다. 60년을 북이스라엘을 바라본 호세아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니까 하나님 이 아픈 마음을 절절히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4절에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 같이 되었으며 <laughs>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이렇게 되니까 정말 이 하나님께서 마음이 막 그 쓰린 마음이 견딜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북쪽 이스라엘이 사방으로 길이 막혔는데 막히게 해도 문제는 옛날에 사사시대조차도 자기들의 인생이 어려움을 겪으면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는, 사방이 막히면 위를 바라보고 그제서라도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이 얼마나 패역하냐면 여러분 5절 보세요. 그들은 애굽 땅으로 되돌아가지 못하겠거늘 내게 돌아와요 안 와요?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그랬더니 그래서 하나님이 애굽에 가서 다 멸망되느니 앗수르에게 잡혔다가 나중에 앗수르를 멸망시켜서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려고 앗수르에게 망하게. 그러니까 우리가 공산주의에 망하면 돌아올 길이 없어. 차라리 자유민주 진영에 우리가 다 뺏기면 차라리 돌아올 수 있어. 이거하고 똑같아. 애굽은 안 된다. 앗수르에게 차라리 망하게 했다가 내가 앗수르를 망하게 할 때 니들이 바벨론을 통해서 돌아오게 하리라. 야, 이 말씀이에요. 근데 역사적으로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안 이루어졌어요? 이루어지는 거예요. <clears throat> 또 6절에 칼이 그들의 성읍들을 치며 빗장을 깨뜨려. 이 나라도 지금 빗장이 깨뜨려. 진리의 빗장이 깨지고 순수한 이 구원의 이 교회가 빗장이 깨뜨려졌어요. 교회가 이 공산주의 받아들이고 다원주의 받아들이고 동성애 받아들이고 이런 식으로 빗장을 깨뜨려. 7절에 보니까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그들을 불러 위에 계신 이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이스라엘이 완전히 소돔과 고모라의 의인이 없었던 것처럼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멸망이에요. 우리나라는 그래도 이 시대에 정말 나라를 위해서 의분을 가지고 부르짖는 참성도들이 소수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버티는 거예요. 이게 소망입니다.
우리가 더 이 시대의 자녀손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기도의 용사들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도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 우리 심비에 새기게 하시고 이 시대를 진단하고 이 나라를 살리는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가 아버지 믿고 붙잡고 의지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눈물로 기도하는 기도의 용사들, 있는 곳에서 영상에 의지하여 앙망하는 심령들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저들의 기도가 가정을 살리고 나라를 살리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주일의 은총이 넘치게 하시고 주님 앞에 진정으로 내 마음을 쏟아놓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경배할 때에 큰 역사를 체험하게 하시고 영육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가정의 절박한 문제들, 자녀들, 가족들을 아버지 위한 기도가 아버지 응답되고 해결되게 하시고 특별히 질고 속에서 고통 중에 있는 심령들 치료하여 주시옵시되 주 예수 이름으로 아버지 고침받는 그 기적을 체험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